한국 대중음악계에서 최근 가장 주목받고 있는 인물 중 하나인 트로트 가수 영탁은 단순히 트로트의 스타로 그치지 않고 장르를 초월하는 새로운 음악적 지평을 열어가고 있습니다. 그의 음악적 영향력은 국내를 넘어 세계 무대로 확장될 가능성을 품고 있으며 최근 박진영, JYP 회장과의 협업 논의는 이 여정의 새로운 국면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영탁이 한국 대중음악계에서 어떤 변화를 이끌고 있으며 그와 박진영 회장이 추진 중인 협업이 어떤 의미를 가지는지, 그리고 이것이 트로트와 케이팝 모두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에 대해 깊이 있는 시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영탁의 음악 여정은 평탄하지 않았습니다. 어린 시절, 그는 경제적 어려움과 가족사의 비극 속에서도 꿈을 잃지 않았습니다. 두 형을 잃은 슬픔 속에서도 그는 노래로 마음을 치유하며 스스로를 단련해 나갔습니다. 특히 그의 독특한 장구 퍼포먼스는 트로트의 전통적인 무대 스타일을 넘어 새로운 시각적 경험을 선사하며 관객을 매료시켰습니다. 그는 장구의 신이라는 별명을 얻으며 자신의 음악적 개성을 확고히 했습니다. 영탁이 보여주는 음악적 진정성과 팬들과의 깊은 소통은 단순히 스타로서의 입지를 넘어 그를 하나의 상징적 존재로 자리 잡게 만들었습니다. 그의 무대는 단순히 노래를 듣는 것을 넘어 관객들에게 깊은 감동과 흥을 선사하는 경험으로 남습니다. 특히 최근 열린 콘서트에서는 전 좌석 매진이라는 기록을 세우며 그의 폭발적인 인기를 입증했습니다. 박진영, JYP 회장은 오랜 시간 동안 한국 대중음악계의 흐름을 주도해온 인물입니다. 그는 원더걸스, 트와이스, 스트레이키즈 등 세계적인 케이팝 스타들을 발굴하고 양성하며 글로벌 시장에서 케이팝의 위상을 확립해왔습니다. 하지만 그가 최근 트로트, 특히 영탁에게 관심을 보였다는 점은 음악계의 패러다임 변화 가능성을 시사합니다. 박진영 회장은 최근 인터뷰에서 영탁은 단순한 트로트 가수가 아니다. 그는 트로트의 전통과 현대적 감각을 결합해 새로운 길을 개척하고 있다고 언급하며 그의 음악적 가능성을 높게 평가했습니다. 특히 박진영 회장이 영탁의 콘서트를 직접 관람한 것은 두 사람의 협업 가능성을 현실로 만드는 중요한 계기가 되었습니다. 현재 논의되고 있는 협업은 단순히 한 차례의 이벤트가 아니라 한국 음악 산업 전반에 걸친 새로운 움직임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JYP 연습생들이 영탁의 연말 콘서트에 참여하는 것은 두 장르의 융합을 탐구하는 첫 단계로 볼 수 있습니다. 이 협업은 케이팝과 트로트라는 서로 다른 장르가 어떻게 상호작용하며 새로운 음악적 경험을 창출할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사례가 될 것입니다. 박진영 회장은 트로트의 정서와 케이팝의 세련된 연출이 결합된다면 새로운 글로벌 장르를 창출할 수 있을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영탁 역시 케이팝의 시스템과 트로트의 감성을 결합하는 것은 큰 도전이지만 이를 통해 트로트를 전 세계에 알릴 수 있다면 기쁜 마음으로 임할 것이라며 긍정적인 반응을 보였습니다. 영탁의 팬덤은 그의 음악적 여정에서 중요한 역할을 해왔습니다. 팬들은 그의 무대와 음악을 단순히 소비하는 것을 넘어 그의 성공을 위해 적극적으로 지지하고 응원합니다. 이러한 팬덤 문화는 케이팝과 트로트가 공유하는 중요한 요소 중 하나로 두 장르의 융합을 가능하게 하는 기반이 될 것입니다. 특히 영탁의 콘서트가 오티티 플랫폼을 통해 독점 공개된다는 소식은 그의 팬덤이 더 넓은 무대로 확장될 가능성을 시사합니다. 팬들은 이제 물리적 제약 없이 그의 공연을 관람하며 더 많은 사람들이 그의 음악에 접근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흐름은 박진영 회장과의 협업을 통해 더욱 가속화될 것입니다. 케이팝이 이미 글로벌 시장에서 확고한 입지를 다진 상황에서 트로트는 새로운 글로벌 콘텐츠로 성장할 가능성을 품고 있습니다. 영탁과 박진영 회장의 협업은 트로트를 단순한 전통 음악에서 벗어나 현대적이고 세련된 장르로 재해석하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이는 단지 국내 팬들에게 새로운 경험을 제공하는 것을 넘어 해외 팬들에게도 한국의 전통 음악을 소개하는 역할을 할 것입니다. 케이팝의 시스템과 트로트의 정서가 결합된 새로운 형태의 음악은 글로벌 팬들에게 독특한 매력을 선사할 것입니다. 특히 영탁과 제이피 연습생들이 함께 만들어갈 무대는 이러한 가능성을 실현하는 첫걸음이 될 것입니다. 이 과정에서 트로트는 더 이상 한 세대에 국한된 음악이 아니라 모든 세대가 공감하고 즐길 수 있는 음악으로 거듭날 것입니다. 영탁은 단순히 트로트 가수가 아니라 한국 대중음악의 새로운 가능성을 대표하는 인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박진영 회장과의 협업은 단지 그의 경력을 한 단계 끌어올리는 데 그치지 않고 한국 음악 산업 전반에 새로운 방향성을 제시할 것입니다. 이는 케이팝과 트로트가 공존하며 서로를 보완하는 관계로 발전할 가능성을 열어줄 것입니다. 향후 영탁은 자신만의 독창적인 음악 스타일을 유지하면서도 다양한 장르와의 협업을 통해 글로벌 시장에서 새로운 가능성을 모색할 것입니다. 그의 음악은 단지 노래를 넘어서 전 세계 사람들에게 감동과 영감을 주는 메시지를 담게 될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영탁과 박진영 회장의 협업은 단순한 프로젝트 이상의 의미를 지닙니다. 이는 한국 대중음악계가 새로운 단계로 도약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며 영탁이라는 인물이 이끄는 변화가 어떻게 세계적인 영향을 미칠지 기대감을 높이고 있습니다. 한국 대중음악의 새 시대를 열어가는 이 여정에 동참하며 그의 새로운 도전에 지속적인 관심과 응원을 보내주시기 바랍니다.